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그녀 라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세네카의 오늘 수업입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출간되어 현재 인문 부문 신간이자 베스트셀러인 책이에요. 출판사는 미래의창, 저자는 다리우스 포루, 옮긴이는 김지연님입니다. 이 책은 읽고 쓰고 마음에 새기는 스토아 철학의 지혜를 담고 있는 책이에요. 어제에 대한 후회와 내일에 대한 걱정으로 지친 당신을 위한 지혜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일상이 된 오늘날,어떻게 해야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밤을 기다리며 낮을 허비하지 말고 날이 밝기를 두려워하며 밤을 허비하지 말라. 루키우스 안나이우스 세네카. 저자 다리우스 포루는 진정한 행복은 불확실한 미래가 아닌 확실한 오늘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세네카의 편지글에서 영감을 받아 집필된 이 책은 행복, 부, 건강, 인간관계 등 삶의 다양한 측면을 스토아 철학의 관점에서 바라보았습니다. 불안정한 정치적 상황, 경제 불황, 팬데믹, 전쟁 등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스토아 철학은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를 찾는 길을 제시하여 전해주고 있습니다. 저자는 오늘날 세계는 혼란과 불안, 양극화와 갈등으로 인생에 집중하고 평온함을 유지하기가 더 어려워졌다면서 부디 독자 여러분이 인생의 우선순위에 집중하는데 나의 편지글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라고 말해줍니다. 이 책은 단순히 읽는 것을 넘어 독자들이 스토아 철학의 지혜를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돕는 실천적 안내서입니다. 과거를 통해 배우고 미래를 준비하며 현재를 살아라. 이천 년의 시간을 건너온 스토아 철학의 지혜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매일 반복되는 사소한 스트레스나 불확실성 앞에서 어떻게 마음의 평정을 유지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배울 수 있었어요. 지금 누군가 삶의 길 위에서 흔들리고 있다면 이 책이 오랜 친구처럼 손잡아주는 나침반 같은 최고의 책입니다. 주변에 선물하시기에도 참 좋은 책이에요. 그럼 저와 함께 읽고 쓰고 마음에 새기는 스토아 철학의 지혜를 만나시러 책 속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어제에 대한 후회와 내일에 대한 걱정으로 지친 당신을 위한 지혜의 메시지. 더 나은 미래보다 지금이 더 중요하다. 스토아 철학이 전하는 오늘을 살아가는 지혜. 우리는 어제와 내일 사이의 오늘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진정한 행복은 불확실한 미래가 아닌 확실한 오늘에 있다. 인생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있다. 우리는 때때로 현재에 집중하지 않고 미래를 바라보며 앞서 나가려고 한다. 더 나은 미래를 기대하느라 지금 이 순간을 놓쳐버리는 것이다. 그러나 막연히 미래의 무언가가 나를 완전히 만들어줄 것이란 생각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결코 만족에 이를 수 없다. 본문 중에서 어제의 후회와 내일의 걱정 사이에서 오늘을 놓치지 마라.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모든 행복은 내면에서 시작된다. 마음이 불행한데 외부에서 행복을 찾을 수는 없다. 그러나 이 혼란한 세상에서 행복하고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다. 가까스로 정신적 균형을 잡고 안정감을 누리기가 무섭게 우리를 송두리째 뒤흔드는 일이 발생하곤 한다. 스토아 철학에는 우리에게 불행하거나 슬픈 일이 일어나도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지혜가 담겨 있다. 그 지혜를 삶에 적용하면 정신적으로 더욱 강해질 것이며 마음은 저절로 평온해질 것이다. 강한 정신이 곧 평온한 마음이다. 우리를 꼭두각시처럼 조종하는 육체적인 욕망보다 훨씬 더 강하고 신성한 힘이 우리 안에 있음을 기억하라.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두려움 앞에서는 금방이라도 죽을 사람처럼 행동하고 욕망 앞에서는 영원히 죽지 않을 사람처럼 행동한다. 밤을 기다리며 낮을 허비하지 말고 날이 밝기를 두려워하며 밤을 허비하지 마라. 루키우스 안나이우스 세네카. 어떤 장애물이 나타난다 해도 그것은 마치 태양 앞을 스쳐 지나가는 구름과 같다. 구름이 빛을 가릴 수는 있어도 태양의 빛을 꺼뜨릴 수는 없다. 루키우스 안나이우스 세네카.